할렐루야. 오산침례교회 궐동성전을 섬기는 안병금 집사입니다. 지금은 오산침례교회가 제공하는 일 분 기도 시간입니다. 하시던 일을 잠시 멈추시고 김종훈 목사님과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.
참 좋으신 하나님, 오늘도 이렇게 주님 주신 생명으로 살게 하시고 주 은혜로 하루의 절반을 보낸 지금 다시금 내가 있는 이곳에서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. 이 시간 혹시 마음이 상하여 기도할 마음조차 없을 정도로 안정되지 못하신 분이 있다면 지금 다스려 주시어서 강 같은 평화로 샘솟는 기쁨으로 바다 같은 사랑으로 이 오후도 살게 해 주시옵소서. 특별히 어제 우리 공동체에 주신 말씀을 다시 붙들고 기도합니다. 주여, 저에게 만남의 축복을 주시옵소서. 내 자녀들에게도 그 축복을 주시옵소서. 서로 통하는 만남, 도움을 주고받는 만남, 신앙과 인격이 성숙할 수 있는 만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나 또한 그런 축복의 사람이 되어 복된 인연으로 나를 기억할 수 있도록 저의 태도 또한 사랑과 겸손으로 바꾸어 주시기를 원합니다. 대하는 사람들에게도 온유하고 공손하며 친절하고 상냥하며 자비롭고 겸손하게 살게 해 주옵소서. 누구에게라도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. 이제 남은 오후 다시 시작합니다. 나를 향해 여전히 성실하신 주님 의지함으로 다시 일어서고 다시 전진하고 다시 가슴 펴는 남은 날 되게 해 주옵소서. 직장 생활 가운데서도 승리하고 학교 생활도 총명하고 병원 생활도 이기게 하시고 해결되지 못한 여러 문제들도 헤쳐나가는 지혜도 주시옵소서. 어떤 경우에도 믿음은 손해보지 않게 하시고 마음은 다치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. 남은 날도 주께 맡겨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
오늘 남은 하루도 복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일 분 기도였습니다.